안녕하세요. 다이마트 뺑끼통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합리적인 가격의 초강력 방수재인 물방패 지 육천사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아크릴계 무기질 방수재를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그리고 급등하는 유가 때문에 페인트의 원료가 되는 그런 원자재 어, 단가가 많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수재로 쓰이는 우리 탄성 우레탄 제품 가격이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인상이 되다 보니까 이런 방수공사에 있어서 아무래도 공사비 부분의 그 재료비 부담이 큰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 금액적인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이런 무기질 방수재를 자주, 어, 영상을 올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현장은 어, 일 세대 무기질 방수재를 시공한 현장인데요. 그때도 우리 시멘트처럼 생긴 고온 파우더에 방수액을 섞어서 이렇게, 어, 작업하는 방식은 우리가 수평 몰탈이나 일반 우레탄처럼 비슷하게 작업을 하지만 그때도 하도가 없이 그리고 상도가 없이 바로 시공하는, 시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 가격도 저렴했죠. 지금은 이 먼저 하도를 시공을 음, 해놓은 상태인데요. 지금 하도로 스-, 어, 사용되는 제품은 예전에, 어, 건머리 산업에 나오는 지 육천삼백 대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하도는 지 육천이라는 몰탈 조직 강화제입니다. 이게 그 수지를 우리 그 물방패 아까 지 육천사백과 같은 그 수지를 하도에 맞게 점도에 맞춰서 그냥 원액 그대로 쓸 수 있도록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 무기질 방수재가 벗겨진 곳은 콩, 어, 콘크리트가, 어, 콘크리트가 노출된 곳은 흡수를 많이 하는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방수재가 아직 잘 붙어 있는 곳은 흡수를 작게 하는 부분도 있었죠. 물론 여기 소지 처리는 고압 세척을 해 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방수재로 쓰이는 이 제품은 물방패 지 육천사백입니다. 그리고 레미탈은, 어, 한일에서 나오는, 어, 바닥 미장용, 어, 레미탈입니다. 그리고 교반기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전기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준비물이 있으면 되고, 그리고 미장할 수 있는 칼, 미장칼이 있으면 됩니다. 시멘트는 한일 시멘트를 가급적이면 써주시는 게 좋은 게, 어, 아, 시멘트 아니라 레미탈요. 레미탈. 레미탈의 품질 부분에서는 삼표하고 한일하고 사용해 보니까 한일이 아무래도 삼표에 비해서 크랙도 좀 작고 좀 품질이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일 레미탈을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하도 도장을, 어, 마친 상태고, 고압 세척을 하고 난 뒤에 이제 벗겨진 부분, 이런 부분들은 하도를 흡수를 많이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무기질 방수가 살아있는 곳은 흡수는 거의 하지 않은 관계로 뭐 일 회 도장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닥만 다시 아크릴계 무기질 방수제로 물방패 지 육천사백으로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옥상에 이런 가건물, 판넬로 된 가건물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 밑에 층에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판넬로 건물이 있다 보니까 조금 애매하죠, 방수하기가. 그래서 일단 노출된 부분만, 어, 이렇게 시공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일 세대 무기질 방수제 같은 이런 아크릴계 방수제는 아크릴 에멀전 타입의 이런 수지는 아무래도 내구성이 좋죠. 햇빛에도 강하고 신축성도 좋고, 이 물방패 지 육천사백의 사용법은, 어, 기존에 제가 말씀드린 방수 프로와 거의, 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액 한 말 한 통에 십팔 리터 한 통에 물 십팔 리터 한 통 섞어서 총 삼십육 리터가 되죠. 그래서 일 대일로 섞은 이 액을 일 분간 잘 교반을 한 다음에 거기에 레미탈 두 포를 넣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용 용도는, 어, 뭐 에폭시 우레탄 위에도 가능하고, 그리고 공장 같은 바닥에 소지 처리용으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렇게 방수, 우레탄 방수를 하기 전에 구배 잡는 용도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구배 잡는 용도로 점도를 좀 올려야 될 경우에는 이 섞은 액을 양을 좀 조절하셔서 조금, 조금 뻑뻑하게 하시면 미장을 하시기가 수월하겠죠. 이렇게 물을 통에 한 말을 받아서 아까 원액 한 통과 같이 이렇게 섞어줍니다. 지금 일 대일로 섞은 이 액을 교반기를 이용해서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육안으로 봐서는 교반이 잘 된 것 같지만 이 수지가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약 일, 이 분간 잘 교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아크릴 무기질계 방수제는 요즘 뭐 이렇게 인터넷에 보시면 망치로 두들기고 뭐 그런, 그리고 구부리고 하는 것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일단 강도 부분에서는 우레탄보다는 훨씬 강한 것 같고, 오히려 사람이 많이 보행하거나 지게차가 다닌다든지 이런 부분은 우레탄보다는 이런 아크릴 무기질 방수제가 훨씬 더 좋을, 어, 좋은 선택일 겁니다. 이렇게 일 대일로 섞은 액을 레미탈 두 포를 넣으면 사실 무게가 백 몇십 킬로 무거워지죠. 그래서 작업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일 대일로 섞은 물을 반, 그러니까 한 말, 나눠서 시멘트를 교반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그 한 말 부분에 레미탈 한 포대를 넣어서 교반을 어, 하면 무게도 가볍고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액은 일, 이 분 정도 교반한 이곳에 레미탈을 올려서 바로 어, 교반을 해주시면 약 그 수평 몰탈보다 더 묽은 타입의 그런 어, 점도를 보이는데요. 이렇게 레미탈도 일반 미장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셔서 바닥 부분은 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미탈을 넣고 교반을 하게 되면 어, 교반기에 많은 부하가 걸리는데요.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조금 핸드 드릴 같은 거, 그리고 전동 드릴 같은 거는 사실 교반을 하기가 좀 힘이 좀 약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런 좀, 어, 어떻게 와트 수가 좀 큰 힘이 있는 교반기를 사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면 저렇게 교반기는 몸체가 알루미늄으로 된, 어, 전동 드릴을 사용해 주시면 열이 나는 것을 계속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 열이 많이 나, 나게 되는데 그런 열이 나는 것을 방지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레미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묽은, 어, 액에 이렇게 교반을 하게 되면 굉장히 묽죠. 이 부, 이 부, 이 부분에 레미탈에 들어있는 모래가 쉽게 바닥으로 깔아앉습니다. 그래서 바닥으로 깔아앉기 때문에 교반을 하고 바로 즉시 이렇게 그 바로 바닥에 부어주셔서 작업을 해주셔야 시멘트와 모래가 좀 균일하게 이렇게 시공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반을 할 때는 모래도 떠 오르면서 같이 섞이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제가 한 삼십 초, 아무리 늦어도 삼십 초 이내에는 이렇게 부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레미탈을, 어, 방수액과 섞은 부분을 이렇게 부어서 작업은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우레탄처럼 톱니헤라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그어서 작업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미장칼을 이용해서 겉을 이렇게 펼쳐주시면서 표면만 살살살 매끄럽게 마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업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전혀 없는데요. 대신에 모래가 많이 몰리거나 이렇게 어, 몰리지 않도록 그런 부분만 주의해 주셔서 작업을 해주시고, 이렇게 톱니헤라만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약간 톱자국이 아무래도 모래 때문인 것 같은데요. 톱자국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매끈한 외관을 원하시면 이렇게 톱니헤라를 이용해서 펼쳐준 다음에 미장칼을 가지고 어, 외관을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흔들면서 섞고 있는데요. 그렇게 잘 섞이진 않습니다. 뭐 막대기 같은 걸로 해주시거나 교반기로 해주시면 더 좋겠죠. 이렇게 미장칼 양고대를, 특히 양고대를 가지고 이렇게 외관만 살살 펼친다는 개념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구배가 잘 잡혀있기 때문에 이 앵, 어, 이렇게 방수재만 가지고 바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구배를 어, 좀 더 잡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이 회에 걸쳐서 일 회는 구배 잡는 용도로 하시고 이 회에 걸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에 너무 두꺼우면 약 한 십 밀리미터 이상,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가 되면 표면부터 해서 갈라지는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표면이 갈라졌다 해서 방수 효과는, 어, 방수 효과가 떨어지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외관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그 좀 두께를 너무 두껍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시멘트는 가급적 한일 시멘트를 써주시는 게 크랙 방지에는 좀 더 효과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 콘크리트 면에 작업을 할 때 하도가 충분하지 않으면 이렇게 방수를, 방수재를 도포하고 난 다음에 기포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소지에서 하도를 많이 흡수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하도를 두 번, 세 번, 어, 아무래도 반질반질 할 때까지 해주시고 난 다음에 방수액을 해주시는 게 기포 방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양고대로, 어, 이렇게 펼쳐주시는데, 물론 저는 배수구는 잘 막아 주셔야 됩니다. 특히 이런 무기질 방수재가 내려가면, 배수구로 내려가면 아주 큰 곤란한 일이 생기기 때문에 배수구는 꼭 잘 막아 주시고, 그리고 얘도 수평몰탈처럼 아무래도 self leveling 효과 때문에 옆으로 퍼지는 현상이 있어서 배수구 주변에는 유의해서 조금 얇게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어, 배수구 쪽으로 흘러가는 가거나 구배가 많이, 어, 높아지는 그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렇게 톱니헤라를 이용하지 않고 양고대만 가지고도 이렇게 먼저 일 차에서 펴주고 이 차에서 면만 잡아주는 형태로 작업을 해주시면 외관이 깔끔하게 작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아크릴 무기질계 방수재의 또 장점이 외관은 시멘트 모양이 되죠. 건조가 되면 시멘트 모양이 되는데 상도는 이렇게 그 바로 위에 상도만 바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시편인데요. 우리 또 아주 많이 보는 그런 어떤 망치로 충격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상도는 우레탄 상도를 가지고 마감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열차단용, 지금 열차단 에너지 세이버라고 해서 열차단 상도가 되어 있는데요. 백색은 아무래도 이 회 정도 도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회색이나 녹색은 일 회 정도 도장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망치로 한마로 이렇게 두들기면 어, 강, 레미탈을 사용하다 보니까 강도도 우수하지만 또 아크릴 수지의 어떤 효과로 굉장히 신축성도 지금 좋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아크릴 무기질계 방수재인 물방패 지 육천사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